<laughs> 우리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은 뭔 말인가 하고 깜짝 놀라. 삼육오라고 마트라고 있어요. 마트. 사십이 장, 시편 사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십일 절. 육 절에서 십일 절. 잘못 넣었네. 십일 절 빠졌겠다 그러면. 아, 들어갔구나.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헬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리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어, 시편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힘든 시기죠. 근데 이 힘든 시기를 더 힘들게 하는 건 뭐냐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빨리 응답하시지 않는 거. 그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겨내라 세 번째 시리즈에 응답이 더딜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우리 앞에서는 뭐 기도해라 뭐해라 했는데, 그래서 기도도 했고 예배도 드렸는데 왜 이렇게 응답이 더디냔 말이에요. 그러면 그 응답이 더딜 때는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이겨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보호하셨던 시간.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줬던 그 가장 힘들었던 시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는 어, 고라자손의 시다라고 표제가 붙어 있어요. 고라자손은 여러분 민수기 이제 십육 장에 가시면 모세에게 대적했었던 당을 지었던 세 지파 중에 한 지파 고라, 고라자손, 고라자손. 이 고라, 고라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자기도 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자기도 은사가 있는데 모세 너만 지도자냐 하고 들고 일어났다가 하나님께서 고라를 땅 속에다 묻어버리셨어요. 땅이 열려서 땅이 삼켜버렸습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아들들은 죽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고라를 죽였으면은 고라 자손도 다 죽이는 게 아니라 고라가 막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자손들은 살아났어요.
자, 그리고 그 살아난 고사, 고라 자손들은 오히려 굉장히 신실한 사람들로 섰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역대상 십이 장에 보면 다윗을 도운 시글락의 용사들이 나와요. 다윗이 이제 도망 다녔을 때 시글락에서 이제 어 막 싸움이 일어나고 그랬을 때 거기에 누가 있느냐? 바로 고라 자손들이 있어요. 고라 자손들이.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들 중에 바로 고라 자손이 있었다. 자, 그리고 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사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 야소브암이, 거기 이름들이 쭉 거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잖아요. 그때까지는 도망자였지만 다윗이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다윗이 고라 자손에게 뭘 맡기냐면, 고라 자손은 레위지파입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에게는 문지기를 맡깁니다. 여러분, 그냥 문지기라는 게 뭐 그 호텔 벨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문지기는 세관과 똑같습니다. 새, 새, 이렇게 우리가 비행기장에서 이렇게 누가 입국할 때 그걸 다 막아내잖아요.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고라 자손이에요. 굉장히 파워풀한 어, 그 일이 문지기의 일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고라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했었을 때에 다윗이 그냥 잘 되면 같이 잘 되지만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 같이 안 되죠. 다윗의 절대적인 지지자였다면. 근데 다윗이 말년에 가게 되면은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그 싸움이 일어났을 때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저 마하나임으로 건너가게 되는데, 그때 함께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때 당연히 누가 있겠습니까? 고라 자손이 거기 있습니다. 거기 고라 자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편 사십이 편부터 보면 우리가 사십일 편까지, 거기가 이제 제일 권이에요. 시편에서 보면 제일 권이고 시편 사십이 편은 이 권인데 사십일 편까지는 상당히 많이 다윗의 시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사십이 편부터는 고라 자손의 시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고라 자손의 시를 읽으면 이건 그러니까 표제를 안 보고, 그 위에 저는 이제 파란색으로 따로 돼 있거든요. 근데 그 표제를 안 보고 그냥 성경책을 보면 이거 다윗의 시다 하고 느낄 정도. 그래서 그것이 같이 영적인 맥이 같이 흐른다고 신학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시 중에 하나가 사십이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라자손이 도대체 뭐가 힘들었길래 이렇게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는 어떻게 이겨냈을까 하고 보니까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됩니다. 내가 요단 땅과 헐몬과 미살산에서의 주를 기억하나이다 라고 돼 있어요. 이 요단 땅이 무엇입니까? 제가 앞에 이제 잔뜩 설명을 했습니다. 요단 땅 하나 설명하려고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바로 다윗과 함께 도망하였었던 도망자의 삶. 마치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저기 어디 평양에서 잘던 사람, 잘 살던 사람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부산으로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어? 피난민이 됐던 거하고 똑같이 그렇게 피난 생활을 했었을 때 그 땅이 요단 땅이에요. 그리고 이건 참 어려운 부분인데 이거는 보니까 주석책을 안 보면 볼 수가 없더라고요. 헐몬산이라고 돼 있으면 보통 이제 그 성경을 대략 그래도 성경 지리를 아는 분들은 헐몬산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큰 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 단어가 또 중요하더라고요. 보니까 요 단어가 두 개의 봉우리를 지칭하는 그런 단어인데 이 많은 헐몬산의 봉우리들 중에서 요 단어가 쓰이는 그 헐몬산은 요단 동쪽에 있는 헐몬산이에요. 마치 이제 우리나라에서 백두산이 중국하고도 경계가 붙어 있고 우리 그 북한 사람들 그 땅에도 이게 붙어 있듯이 헐몬산이 작은 산이 아니니까 요단강 저쪽으로도 넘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요단 땅과 헐몬산 중심에 있는 그 작은 산이 미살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다 다른 지역이 아니라 하나를 말해요. 하나. 다 어딥니까? 가장 힘들었을 때. 왕이신 다윗과 함께 도망하였을 때 그들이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 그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의 이 시간들이 너무 힘들었어. 너무 괴로웠어. 저는 하나님 운둔산을 내가 기억합니다. 여기 운둔산이에요. 정확하게. <laughs> 그리고 여기를 그 잘 아셔야 될 게 여기는 큰 가롤로입니다. <laughs> 네, 여기 소돌마을 있는데요. 내가 소돌마을을 기억합니다. 소돌마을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마치 이걸 보고 이게 도대체 미살산이 어디야? 이렇게 느끼듯이 그렇게 느끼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산인 거죠. 왜냐하면 거기서 자기가 도망했을 때, 자기가 제일 괴로웠을 때, 자기가 가장 힘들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이 그들을 완전히 일 분 일 초까지 다 지켜주셨어요. 다 지켜주셨어요. 물론 피난길은 너무 힘들지만 압살롬이 일어나게 된 것도 그것도 너무 괴로운 일이지만 그 모든 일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도망하였던 그곳에서 하나님이 도망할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실제로 그 압살롬이 일어났을 때 제일 무서웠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이에요. 이 사람의 말은 신의 말과 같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아히도벨이 다윗이 딱 도망하고 모든 사람들이 도망했을 때 거기 고라자손도 있었겠죠. 아까 제가 읽었었던 그 사람들이. 그랬는데 아히도벨이 어떻게 했느냐, 조금만 달라 이거예요. 군대 조금만 주면 내가 가가지고 다 박살내겠다. 왜냐하면 지금 지쳐있기 때문에 지금 가가지고 치면 된다. 근데 거기에서 압살롬이 헷가닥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의 친구였었던 후새에게 물어봅니다. 이제 후새는 나가 있었어요. 밖에 들어오게 해가지고 후새도 모사예요. 근데 지략가입니다. 지략가. 마치 이제 여러분 유, 유비의 그 제갈공명처럼 지략가들이 있는데 그 모사에게도 물어, 후새에게도 물었어요. 근데 후새는 스파이죠, 스파이. 어, 다윗이 그냥 남아있으라고 했어요. 같이 따라가려고 하는 걸 남겨, 남겨놨습니다. 그랬더니 그 후새가 그렇게 얘기하죠. 아, 아니라고. 다윗의 용사들은 진정한 용사다. 지금 쫓아가면 다 죽는다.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압록강을, 압록강이래. 무슨 강이지? 요단강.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그걸 못 건너, 못 건너가고 있을 때 뻔하니까, 지금 너무 지쳐 있으니까, 그러니까 후새가 시간을 법니다. 근데 압살롬이 헷가닥해서 후새 말이 더 맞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간이 연장이 돼요. 그래서 겨우 다윗과 다윗과 함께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건너가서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몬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뭘 했느냐? 공개했어요. 딱 한 줄 나옵니다. 그들이 배고플까봐. 그래서 많은 좋은 것들로 그들을 챙겨줘요. 많은 사람들을. 다 누굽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암몬 자손이. 요단 동편으로 넘어갔을 때 그 산, 그 나지막했었던 그 미살산, 그곳에서 어떻게 울었는지를, 그들이 어떻게 거기서 생존할 수 있었는지를 지금 기억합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육 절을 보고 있지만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쭉 말씀을 보시면 지금 이 시인은 너무너무 힘든 시간이에요. 왜 힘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응답을 안 해주고 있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고 있는데 이 육 절에 뭘 붙들고 있습니까? 가장 힘들었던 그 시간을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주시, 지켜주셨는지 기억하고 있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응답이 더딜 때에 반드시 붙들어야 될 부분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셨던 바로 그 시간들. 지금 현재는 응답을 안 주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는 너무너무 힘들지만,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셨었지 라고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압도되면 안 됩니다. 이 현재 상황에 압도되면 안 돼요. 자, 칠 절에 보니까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습니다. 그래서 이 폭포 소리는 진짜 폭포입니다. 나는 그냥 단지 비유인 줄 알았더니 자세히 공부해 보니까 이건 진짜 폭포 소리. 헐몬산의 이쪽 끝자락이 파니아스라고 부르는 곳이에요. 저도 거기를 가봤습니다만은 파니아스라는 곳에 거기가 바로 요단의 수원지, 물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근데 헐몬산의 이 높은 곳에서 폭포가 막 쏟아진단 말이에요. 그냥 폭포 소리겠지. 그렇지만 힘들면 폭포 소리도 나를 압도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지원자매하고 수정자매가 그렇게 고양이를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고양이 보면서 그런 마음 듭니까? 저 고양이가 막 여러분들을 마음을 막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지치게 합니까? 보니까 이 자매는 힘들어하더라고. 고양이가 너무너무 마음에 자기를 힘들게 하는 거야. 여러분, 고양이가 힘들게도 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제가 알게 됐어요. 눈물을 뚝뚝 흘려요. 눈물을 뚝뚝 흘려. 이유가 뭐냐면 고양이가 불쌍한 것도 있지만 그 모습에서 누굴 투영하냐? 자기를 투영하는 거야. 자기를. 그 고양이가 꼭 얼어 죽었대요. 그 새끼 고양이. 새끼 고양이가 얼어 죽었는데 그게 꼭 자기 같았다고. 그거 살리게 해달라. 여기는요, 화초도 죽이면 안 돼요. 진짜예요. 내가 이거 화초를 키우는 거 굉장히 두려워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화초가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으면 아, 화초가 시들어가네 이럴까 봐. 이게 삶이 힘들어지면 화초가 시들어도 내가 나갔고, 길이 질퍽거려도 꼭 나갔고, 폭포가 막 쏟아지면 그 상황이 꼭 마치 나를 뒤집어 엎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냥 쉽게 칠 절을 넘어갈 수가 없는 것이 경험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여러분, 고양이 불쌍했었던 그 두, 두 귀한 딸이 울었다는 제가 얘기를 드렸지만, 여러분, 아유 하고 있는 분이 한 명도 없어. 다 눈이 촉촉해졌어. 왜냐면 진짜 그게 내 모습 같거든. 이 폭포 소리에 압도되었었습니다. 폭포 소리가 막 쏟아지면서, 이제 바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제 히브리 말로는 다 큰 물이에요, 큰 물. 그래서 갈릴리 호수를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잖아요. 여러분 나중에 가보시면 갈릴리 진짜 호수예요. 바다가 아니에요. 바다는 옆에 지중해지. 근데 이 사람들한테는 물이 큰 건 다 바다라고 불러요. 크게 불러요. 자, 그러니까 그 바다가 막 서로 막 뒤집어 막 엎잖아요. 우리는 그거 멋있다고 가서 사진 찍을 텐데 이 시인은 그것이 너무너무 자기를 압도하는 상황과 똑같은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합니까? 팔 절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압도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뭐합니까? 아멘. 기도하는. 응답이 더디고 힘들지만 압도되지 아니하고 우리는 오히려 어떻게 되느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정말 질병과 또 경제적인 어려움과 여러분의 생각이 작은 하나의, 우리가 그거를 영어로 트리거라, 트리거를 방아쇠라고 합니다. 내 생각 어떤 것 부분을 확 뒤집어 버리는 그런 트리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에 여러분이 붙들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침에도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밤에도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이 기도가 뭐로 바뀌어야 되느냐? 찬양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 자, 마지막은 안타깝지만 지금까지 설교가 막 올라왔는데 결론은 뭐냐? 이 시인의 말대로 응답이 하나도 안 된 상태입니다. 하나도 안 됐어요. 지금 이렇게까지 했으면 결론이 주여 당신이 나에게 응답해 주셨으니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이 끝은 아니에요. 세 번째는 뭐냐? 마지막, 그 모든 상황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 얘기예요. 자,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세요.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자, 그 다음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아멘, 여전히 찬송하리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선생님들의 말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고 어떠어떠한 임상실험의 결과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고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내 소망을 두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되지가 않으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내 슬픔과 내 낙담과 내 압도되어지는 모든 그 스트레스들이 바뀔 겁니다. 이 시인처럼. 어떻게 바뀝니까? 찬송으로. 그러니까 약간 그리스도인들은 미친 상태. 약간 미쳤다고 생각해요. 내가 봤을 때. 아픈데 찬송해.
막 진통이 오는데 찬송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겨나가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힘있게 같이 말씀 생각하시면서